육 세트 경기 이카루스에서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보는 아홉 시 화승오즈의 에이스 이제동 선수고요.
네. 예.
열두 시가 정명훈 선수입니다.
분명히 준비된 게 있거든요. 준비가 된 상태에서는 어느 선수와 싸워도 정...
선수가 잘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의 경기 끝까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심리 싸움에서 안 져요.
예.
네.
이런 저 위험한 상황에서도. 자, spawning pool이 좀 아래쪽에서 지어주고 있고요.
예. 예, spawning pool, 그 다음에 이제 가스통 동시에 이렇게 지으면서 이게 공중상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mutalisk라든가 이런 빠른 테크를 띄웠을 때 분명히 이득 보는 경우들이 많아서 사실 테란들이 많이 울고 갔거든요.
네.
그런 점들을 좀 이용하기 위한 상황입니다. 그렇게 활을, 어, 활동하기에도 좋은, 그, 저, 공격 타이밍도 빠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일단 앞마당은 가고 나서 spawning pool 가스 아니면 뭐 가스 spawning pool 이게 아니라 그냥 진짜 앞마당도 가기 전에 가스를 먼저 가는. 와, 이제동 선수 정말 빠른 가스 빌드입니다.
네.
네.
자, 그래도 지금 정명훈 선수가 빠르게 정찰을 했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마린 하나 뽑고 바로 팩토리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테크를 어느 정도 밟아서 mutalisk의 최적화 수비가 될 만한 science vessel이라든가 혹은 발키리 이런 것들이 나와야 돼요.
네.
네.
자, 정명훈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네.
그렇죠.
이카루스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네, 빠른 멀티 했다간 죽는다라는 겁니다.
포트리스에서 안 나오고요.
이제동 선수의 생각은.
예.
예.
mutalisk 띄워서 그냥 앞마당 했다가는 뭐 터렛 있고 없고 그냥 다 부셔주겠다.
예.
뭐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초반 생각은.
그렇죠.
Two fac!
투팩.
네.
Two fac 올리고 있는 정명훈 선수.
예.
자, 상대 상황을 지금 눈으로 확인을 했거든요.
메카닉으로 가는데요.
예.
아예 그러니까 원팩에서 앞마당 뭐 그리고 한도 타스크에 대응한 예, 이런 체제를 만들어 놔야 됩니다.
네. 오. 그렇죠. 자, 정찰 병력 끊어내고, 자, sunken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네. 예, 상대방이 vulture를 기습적으로 쓸 가능성도 있다 생각하고 예, sunken까지 건설을 해놨는데 그거는 뭐 어쨌든 지금 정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어, 골리앗 체제로 가기 위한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야. 네. 네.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앞마당 가스까지.
진짜 two hatchery mutal 최적화해서 상대방이 어쨌든 본진 안쪽 미네랄 필드 뒤쪽에서 수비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vulture에만 휘둘리지 않고 mutalisk가 바로
Speed
예,
날아가면은
up! Speed up!
오.
네.
예, 타이밍 늦추겠다는 겁니다.
자, vulture가 지금 들어갔는데,
타이밍. 원래 고,
이거
어!
야, 타이밍 늦추겠다라는 거예요. 못 막았어요. 못 막았어요.
야, 이거 다
못 막았어요.
아.
들어갔어요.
통과합니다.
자, 이제동 선수 본진 쪽으로.
mutal이 못 뛰어요. 가난한데, 가난한데 mutal이 못 뛰어요, 지금.
자, vulture 다 들어갑니다. 정명훈 선수 vulture가 들어가고
네.
아, 이게.
있어요.
무탈은 세상에서 제일 빨리 뜨는 빌드예요. 근데 그 전에 무너지면 무슨 소용입니까?
네, 빨리 막아야 되는데, 오우, 저, 칠 킬!
이야, 그냥 본진 안쪽을 테러해버리고, mutal은, 예, mutal은 빨리 뛰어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은 상대방의 골리앗을 약간 늦게, 늦게, 골리앗 내기 늦게 생산할 생각하고 지금 뛴 거거든요.
네.
네.
야, 여긴 이것까지 포기하고 지금 뛴 거예요. 이제동 선수는 기가 없기 때문에 포기하고 뛴
예. Repair!
리페어. 자,
거거든요.
Repair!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Repair! Repair!
하나 잡고, 하나 잡고.
네, 하나 잡고 이거 끝내.
자, 이걸, 자, 터렛이 없기, 없기 때문에 뭘 자꾸 끝내야 돼요,
예, 한, 한 번 끝. 이거 끝내야 돼요,
어, 이거,
이제동.
끝내야 돼요.
이거.
네, 끝내야 돼요. 끝내야 됩니다. 끝내야 돼요. 여기서 더.
이게 막혀버리면은 안 돼요.
자, 끝내러 가요, 끝내러.
네.
자, 하나 부셨고, 하나 부셨고.
네.
만든 거 빼주고, 만든 거 빼주고, 만든 거 빼주고!
빼주고, 자, 하나 잡고.
예, 뮤탈리스크 더, 더 안 나온다라는 생각하고 지금 싸워야 됩니다.
아, 이거! 자, 들어옵니다.
드론을 지금, 드론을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건
예.
예.
드론 잡히더라도 뮤탈리스크 하나도 더 찍어서,
뮤탈로 끝내야 돼요.
한타, 한타, 뮤탈리스크 더 왔어요.
뮤탈리스크 하더라도 더 찍어서 끝내야
야, 이거 살을 주고 뼈를 쳐야
네.
됩니다.
되거든요.
아, 진짜 vulture, vulture 들어왔는데 순간적인 vulture 잡아, vulture
야, 이걸 잡나요? 오, 두 명 가요.
와.
들어왔을 때 순간적인 판단.
야, 다 잡네요.
이야.
하나씩 하나씩 나오면 못 잡겠는데요, 뮤탈.
네.
네.
정명, 정명훈의 생각을
뮤탈도 체력이 차거든요.
그럼요.
넘는 거예요. 이거는 정명훈의 생각을 넘어서 이제동 선수가 플레이를
예.
이야.
펼쳐줄 겁니다.
준비를 해왔는데.
네, 그 상황에서 원래 보통 선수 같으면은 그냥 일반적인 선수 같으면은 무조건 본진단 쪽으로 들어온 vulture를 잡아내려고 그럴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네, 쿠션 데미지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요.
네.
옆에서 치료하던 일꾼까지도 잡혀요.
안 돼요, 이건요.
어쨌든 repair,
네, 이제는 많이 늦었습니다. 나오자마자 저글링까지!
저글링!
zergling, repair, repair, repair.
자, 영어. 자, 저기까지 왔고.
저글링까지 왔어요.
네.
골리앗만 계속 끌어주면 됩니다.
근데 근데
뮤탈리스크 더
어, 들어, 뮤탈이
골리앗
와야 돼요.
없네요. 뮤탈이 없어요.
골리앗 두 기, 이게 지금 골리앗 두 기 나오고 에스씨브이가 일을 하는데 골리앗 딱 두 기 나와서 뮤탈 두 기만 잡아내면 됩니다.
저글링.
네.
저글링이 저글링 끝내야 돼요 지금.
네.
저글링 끝, 그 골리앗 두 개, 골리앗 둘 나왔거든요.
저글링이, 저글링.
이거 못 끝내요, 못 끝내요,
못 잡나요?
저글링 더 와야 되는데요.
못 끝내는데요 지금.
저글링 뒤에, 뒤에, 뒤에.
없어요, 없어요.
이거 막히면.
정, 뭐, 뭐, 못 끝냈어요, 못 끝냈어요.
자, 일꾼. 자, 여기 저글링, 저글링.
어, 보는 게 저글링밖에는 없는데. 자, 시간, 예, 저글링으로, 저글링으로 한 번 더 밀어붙이고, 그 다음에 드론 붙여야 됩니다.
자, 복구 됐나요?
어차피 상대가 공격 나올 게 아니거든요.
예.
드론 붙여야 됩니다.
그렇죠. 상대도 지금 가난합니다.
네. 예.
네.
테란도 지금은 영원히 자원 캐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뮤탈스 소비하면서 저글링, 저글링 가지고만 위협하고 드론 붙여야 됩니다.
아우.
어우.
장기전, 그러니까 조금 더 길게 봐야 돼요. 안 끝났어요, 지금.
예. 자, 위쪽으로 올라갔는데 이 정명훈도 끝까지 버텨냈어요.
야, 진짜 야, 끝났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와, 진짜.
뮤탈 비율이 깨지면서.
네.
네, 이걸 또 어찌어찌 정명훈 선수가 또 막아내네요. 그리고
예.
예.
드론을 또 많이 생산을 또 해냈어요. 그 이후에 드론 다 털린 게 아니라
네.
와.
드론을 위아래로 옮겨 다니면서 이제동 선수가 드론을 좀 많이 살려놨네요.
예.
그리고 뮤탈을 더 찍은 게 아니라 드론을 더 찍었어요.
네.
어차피 가스를 캐는 어떤 그 드론이 없었기 때문에 뮤탈을 더 찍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뮤탈스크가 어, 한계를 뭐 가질 수밖에, 어차피 끝나면 좋은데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더 어, 무리해서 경기를 끝내려고 하는 것보다 드론을 찍는 게 장기적으로 낫다라고 생각을 한
네.
네.
겁니다.
그리고 그 드론을 찍는 과정에서 이제동 선수가 에스씨브이를 계속 강제 선택을 해줬거든요.
네.
상대방 계속 가난하게 만들고 나는 드론을 찍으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예.
어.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저글링은 밖에, 밖에 나갈 게 아니라 입구 쪽 수비해야 돼요. 정명훈 선수가 노릴 수 있는 가장 그 기습적인 카드는 또 이거 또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벌처.
네.
자, 뮤탈리스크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알고 또 수비를 해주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계속 에스씨브이를 찍어주면서 상대방을 가난하게 만들고 난 드론 찍고 일단 부자가 되겠다 라는 이제동 선수의 생각이 지금 먹히고 있습니다.
예. 자, 투팩에서 나오는 병력 가지고 수비를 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
네.
자, 일꾼 손해가 좀 있었기 때문에 가난한 상황.
어, 지금 내려가는데, 오.
어, 이것도 잘, 예.
예. 오, 여기 뚫리면은.
이걸 이렇게 이거 저글링 갈 필요가 없어요.
헐?
예, 뮤탈리스크.
예.
뮤탈이 나오네요.
네.
저글링 그냥 여기다 수비하고 뮤탈 세 개 나왔으면 이걸로 쫓아내야죠.
예.
그렇죠.
자, 드론 복구하고 가스통에다가 드론까지 붙였어요.
네. 그리고 정명훈 선수도 vulture로 어쨌든 이득 보려고 오버하면서 네 기까지 찍은 게 아니라 두 기만 가서 네, 저글링 어, 잘라내고 골리앗 여섯 기 모으려고 지금은 또 준비를 하고 있네요.
예.
이러면은 mutalisk 아까처럼 험하게 안 당합니다.
자, 뮤탈리스크도 생산이 되고 있고, 정명훈 선수 방어태세를 갖춰놓고 있고요.
네. 예. 대충 이게 mutalisk가 떠나면은 파고들어서 앞마당 미네랄 필드 뒤에서 드론 몇 개만 잡아버려도 vulture 두 개는 이득 보는 건데,
어우, 네.
어,
어, 야, 잘
아이고!
이러면 이렇게 뮤탈 갈 수 있어요.
잡았어요.
이러면.
네.
독이 다 잡아,
몰래 멀티.
네.
어!
몰래 멀티.
자, 여기, 여기, 다섯 시 쪽에.
예, 정찰이 끝난 사, 지금 overlord가 벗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저기는 제일 모를 만한 지역이거든요.
예.
버티면서 이득 보겠다라는 건데, 자, 버티면서 이득, 야,
나도 가장 늦게 볼 지역이에요.
네, 네.
변수를 잘 두네요, 지금.
네, 터렛을 질만한 상황은 정명훈 선수가 아니라 골리앗 떠나질 못하거든요.
어.
네, 저 멀티는 이제 발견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완전, 완전히 중요해졌고, 발견하게 되면 골리앗도 떠날 수도 없고,
네.
예.
그렇죠.
그냥 멀티를 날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네.
자, 여기. 자, 열한 시 쪽으로 지금 드론 보내고 있고, 아직 다섯 시 쪽은 지금 확인을 못한 상황이에요.
네, 아이고.
한 달 한 번이 지금은 승부를 가를 수밖에 없어요. 저글링이 지금 다, 다른 쪽 멀티를,
네, 어, 앞마당 확인?
앞마당이 없는 건 없는 걸 봤어요.
예, 앞마당 확인. 네.
앞마당을 확인했는데, 앞마당이 없는데 테란이 안 들어와.
어, 왜 앞마당이 없지? 예.
이거 뭔가 이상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그런데 overlord가 이미 다섯 시 지역을 빠져나왔기 때문에 찾더라도 제일 늦게 찾거든요. 그런 심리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이 정명훈 선수의 멀티가 좀 오랫동안 살아남을
네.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 골리앗 이쪽에 뭉쳐야 돼요.
예, 뭉쳐야 됩니다. 이거 한 번 뚫리면은 예.
리페어, 리페어도 해야 돼요. 리페어도 해야 됩니다.
다 나오고, 나오고.
자, 드론 또 이렇게 또 잡고
아이고, 야, 뮤탈 피해, 이거. 골리앗 비율 깨지면 또 당해요.
어, 예, 안 되죠. 그러니까 네.
비율 깨지면 안 됩니다. 아, 갇혔어요.
어, 근데,
이거는 또 vulture 하나가.
예.
근데 vulture가 갇혔는데 드론 세 개나 잡았어요.
예.
어.
정명훈 선수의 vulture가.
예.
이거 가난하잖아요.
자, 이거. 자, 여기서.
네.
네, 드론이 붙어있으면 히드라가 이후에 나와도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드론이 지금 잡혔습니다.
예, 분명히 에스씨브이 올리, 옮, 옮기는 데는 위험 부담이 크죠.
다섯 시.
가장 먼 자리기도 하고 중간에 에스씨, 그 저기 저글링이나 overlord에 걸리기만 해도 지금 드론 잡혔기 때문에 취소한 겁니다.
그렇죠. 아, 취소, 취소.
예.
예.
예, 드론 잡혔기 때문에 이거는 더 예, 부유하게 지금 하려다가는 상대방의 공격에 막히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멀티가 없어서 지금 이제동 선수가 예측을 못했는지 멀티가 없어서 이거 병력에서 약간 밀릴 수도 있겠다는 판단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멀티가 있습니다.
네.
정명훈
예.
다섯 시에.
선수가 멀티가 있어요. 이거 있습니다.
아직 예, 아직 서플을 많이 지어놓은 정도의 역할만 지금 command center가 하고 있지만 조금 있으면은 시간이 지금 상태에서 삼 분만 지나면 에스씨브이가 부대 단위로 붙으면서
네.
예.
가스를 캐거든요. 그러면 쓰리팩, 포팩 돌아가면 이제동이 집니다.
네.
네.
예. 그런데 지금 그래서 이제동 선수는 근데 상황이 원래 이제 상대방과 상대방의 멀티를 좀 일찍 발견을 했어야 되는데 발견을 못했기 때문에 방일업 찍고 지금은 본진 안쪽에 가서
방위로.
아, 뮤탈 딱 한 기만 가도 되거든요.
골리앗을 잘라야 되거든요.
예, 하나만.
뭐 하나, 하나 두 개, 어, 찾아요.
어, 하나 돌려요.
어, 찾아요, 찾아요.
예.
이건 너무 이상한 거죠.
야, 이거? 아니, 이거?
멀티가 너무 늦거든요.
네, 앞마당이 없다. 이게
예.
아니, 한 기에게 떨어지니까 바로 한 기가 갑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야.
앞마당도 없는, 앞마당도 없는데 이거 정명훈 선수가 너무 천하태평이다.
와.
네.
쓰리패?
쓰리팩.
트리페?
쓰리팩.
이거 이상한 거죠.
오, 이상한 거거든요.
앞마당으로 이게
그러니까 반 이거 느끼고, 아이고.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서 찾아야 돼요.
네, 이거 뭐, 이거 분명 뭔가 이상한 겁니다.
찾기만 하면은
네.
찾기만 하면 되는데, 찾기만 하면은, 예, 갑니다, 갑니다.
여기서 여기서 내려가네요. 가네요. 가네요. 가네요.
이러면은, 예, 일 위로 병력이 많이 빠지면 안 돼요.
갔어요. 와.
왜냐면은 정명훈 선수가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타이밍을 찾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하나만 가서 때리고 있어야 됩니다, 저거.
예.
예.
네, 하나 아니면 두 개만 갖다 놓고 정명훈 나오거든요.
예. 예.
이걸, 이걸 지금 이제동 선수는 대비를 하고 있어요. 이걸, 이걸 끌어줘야 돼요.
그렇죠.
이걸 끌어줘야 돼요.
sunken 건설하고 분명히 내려올 거 분명하니까 앞마당에 command center 건설할 생각하고 내려올 게 분명하니까
예, 방위로.
네.
방위로 같은 방위롭인데 뮤탈 다 있었거든요.
와, 여기, 어!
여기 뮤탈 다 있어.
어, 너무 먼데요.
sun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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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줘야 돼. sunken.
네.
자, 여기서 잡고만 빠져요.
예, 에스씨브이만 잡고.
자, 이 전투. 자, 이쪽에도, 어, 있네요.
아, 뮤탈리스크 뒤에도 좀 있네요.
예,
네.
여기도 있네요.
있네요.
야, 지금 아래쪽도 있고.
예.
어, 골리앗 뮤탈리스크가 상당히 많습니다. 방, 방위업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명훈 선수도 분명히 이제동 선수와 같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 가다가.
예.
어,
뒤에도 있어요.
뮤탈 다 봤어요. 이러면은
어, 뮤탈이 꽤 돼요.
네.
골리앗 백해서 앞마당 지키는 게 낫습니다. 골리앗 백해서 지금 지켜야 되고요.
네, 그래도 되고 아니면 sunken을 더 짓고 그냥 본진에 한번 갔다 와도 돼요.
정명훈
예.
네, 본진에 한번 갔다 와도 돼요.
에스씨브이 그러니까 멀티. 예.
와, 뮤탈이 꽤 돼요.
동선이, 동선이 짧으니까 본진 가서 에스씨브이 털고 와도 됩니다. 털고 와도 돼요.
아, 근데 vulture
털고 와도 돼요.
vulture 때문에.
vulture 털고.
아니, 반반 나눠서 골리앗 다 빠졌잖아요. 그 털고 와도 되는데요.
예, 아, 근데 vulture 들어올까봐 약간 늦게 갔지만 그래도
아유, vulture 때문에, vulture 때문에.
네, 털고 와.
털어도 되죠.
그렇죠. 골리앗 갈렸거든요.
가서 따로따로 오는데. 자, 우선 뮤탈이 지금 꽤 되거든요. 어, 근데 추가.
예, 터렛 지금 여기서 끝내려고 멀티도 취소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네.
여기서 끝내려고
네.
여기서 비율만 깨면 되거든요.
방위롭이거든요. 많아요.
와.
mutalisk 많아요.
비율만. 이제동, 이제동 비율 깨나요? 골리앗 숫자 줄어들면요.
예.
들어가면 뭡니까?
막았어요, 막았어요.
게다가 hydra까지 본진에
골리앗이 다 털렸는데요.
이제동.
vulture 막았고 끝났습니다.
어, 이거 다 막았어요.
끝났습니다.
이제동.
이제동이
이게, 이게 바로 이제동.
뮤탈이 너무 많아요.
네.
끝냈어요. 뮤탈이 많습니다. 뮤탈이 많아요.
뮤탈이 너무 많아요.
지지.
제재.
이제동이 끝냈어요.
야, 진짜.
기가 막히네요.
와, 뮤탈 완벽한 판단.
이제동의 판단.
와.
경험이 실력이 되고 분명히 코너에 몰린 팀의 상태이긴 한데 전혀 긴장하지 않는 진짜 가장 어려운.